여러분!
네!
여러분이 남양용중을 정말 잘 배웠어요. 중모리 장단인데 목소리도 크고 얼굴도 예쁘고 한복도 예쁘고 정말 잘했는데요. 이번에는 어, 십박 장단인 언모리 장단. 언모리 장단의 리듬은 덩딱딱 쿵각쿵 덩딱딱 쿵각쿵 덩딱딱 쿵각쿵 이런 리듬이에요. 그래서 선생님이 먼저 선창을 하려니까 여러분이 받으세요. 음, 노래도 마찬가지 이 리듬이에요. 어, 그러면은 어, 안일이를 먼저 할게요. 받아보세요. 이렇든 약속하야 분발할제.
이렇듯 약속하야 분발할게.
한장수 들어온다. 시작.
한장수 들어온다.
그럴 때 한장 이렇게 끌어올려주세요. 한장수 들어온다. 자,
한장수 들어온다.
한장수 들어온다. 자,
한장수 들어온다.
다시 한번 한장수 들어온다.
한장수 들어온다.
여기까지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해보게요. 두 번 반복해서 할 수 있겠어요?
네.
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한장수 들어온다. 한장수 들어온다. 한 번 더 시작. 한장수 들어온다. 한장수 들어온다. 여러분, 정말 일 강 잘했어요.
네.
한장수 들어온다 정말 쉬웠죠?
네.
이 강도 쉬워요. 선생님이 먼저 선창할게요. 받아서 하세요.
네.
이난 인고하니.
이난 인고하니.
그럴 때 이난 인고 이럴 때 채주세요. 힘을 줘서 용맹스럽게. 자, 이난 인고하니.
이난 인고하니.
한 번 더 해보세요. 이난 인고하니.
이난 인고하니.
한수정우 광공이라.
한수정우 관공이라.
그럴 때 한 이렇게 은자를 끌어올려주세요. 한수정우 광공이라. 한수정우 광공이라. 잘하네. 한 번 더 한수정. 한수정우 광공이라. 자,
한수정우 관공이라.
그럼 처음부터 여기 이 강 처음부터 한수정우 광공이라까지 두 번 해보게요. 할 수 있겠어요?
네.
그럼 해봅시다. 자, 시작. 이난 인고하니 한수정우 광공이라. 한 번 더 시작. 이난 인고하니 한수정우 광공이라.
봉우는 부릅뜨고. 자, 봉우는 부릅뜨고. 한 번 더. 봉우는 부릅뜨고. 여기서 뜨고가 있어요. 자, 내가 먼저 할게요. 봉우는 부릅뜨고.
봉우는 부릅뜨고.
한 번 더. 봉우는 부릅뜨고.
봉우는 부릅뜨고.
삼각수 거사려.
삼각수 거사려.
그럴 때 삼에다 힘을 주세요. 그리고 입술을 붙여주세요. 음자가 나오게. 삼각수 거사려.
삼각수 거사려.
잘하네. 삼각수 거사려가 삼각수 할 때 삼에다 힘을 주세요. 삼각수 거사려.
삼각수 거사려.
여기 봉우는 부릅뜨고부터 삼각수 거사려까지 세 번 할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시작. 봉우는 부릅뜨고 삼각수 거사려. 한 번 더 하게요. 자, 봉우는 부릅뜨고 삼각수 거사려. 한 번만 더 해보자. 시작. 봉우는 부릅뜨고 삼각수 거사려. 청룡도 비껴 들고 시작.
청룡도 비껴들고.
어이구, 잘하네. 그럴 때 청룡도 청룡도 이거는 힘을 여기다 모아갖고 비 이렇게 끌어올려서 껴 들고에다 힘을 주세요. 청룡도 비껴 들고 시작.
청룡도 비껴들고.
잘해요. 청룡도 비껴 들고 시작.
청룡도 비껴들고.
엄면이 들어와.
엄연히 들어와.
아이고 잘하네. 그럴 때 엄면 하고 얼른 도둑 숨을 쉬세요. 엄면이 들어와. 면이 들어와. 한 번만 더 하게요. 엄면이 들어와. 엄면이 들어와. 잘했어요. 그러면은 청룡도 비껴들고 엄연히 들어와까지 할 수 있죠?
네.
이어서 할 수 있어요?
네.
와, 그러면 어, 거기까지 세 번 해보게요. 알았죠?
네.
자, 시작. 청룡도 비껴 들고 엄면이 들어와. 어이. 청룡도 비껴 들고 엄면이 들어와. 아, 잘하네. 한 번 남았어요. 힘차게 시작. 청룡도 비껴 들고 엄면이 들어와.
큰 소리로 여짜오되. 자, 큰 소리로 여짜오되. 그때 큰 이렇게 채주세요. 큰 소리로 여짜오되. 자, 큰 소리로 여짜오되. 한 번 더. 큰 이렇게 채주라겠어요. 힘을 줘서요. 호흡은 끝까지 가주세요. 그 호흡을 갖고 큰 소리로 여짜오되.
큰 소리로 여짜오되.
형장모와 전장마다.
형장모와 전장마다.
그럴 때도 형 이럴 때 코로 빨리 이응을 넣어주세요. 형장모와 전장마다.
형장모와 전장마다.
전장마다. 전 빨리 올려주세요. 형장모와 전장마다.
형장모와 전장마다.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그럴 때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큰 소리로 여짜오대부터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까지 세 번을 한번 해보게요.
네.
자, 시작. 큰 소리로 여짜오되 형장모와 전장마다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잘하네. 두 번 남았어요. 시작. 큰 소리로 여짜오되 형장모와 전장마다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한 번 더 하게요. 시작. 큰 소리로 여짜오되 형장모와 전장마다 낙고한 일이 없었더니. 오늘날 대전시에. 자,
오늘날 대전시에.
그때 오에다 힘을 주세요. 오늘날 대전시에.
오늘날 대전시에.
한 번 더 제가 먼저 선창할게요. 오늘날 할 때 오에다 오늘날 이렇게 힘을 다 줘야 돼요. 오늘날 대전시에.
오늘날 대전시에.
찾는 일이 없사오니.
찾는 일이 없사오니.
그럴 때 찾는 이렇게 얼른 찾는 일이 없사오니 이렇게 해줘야 돼요. 먼저 선창할게요. 시작. 찾는 일이 없사오니. 자,
찾는 일이 없사오니.
한 번만 더 해보자. 찾는 일이 없사오니.
찾는 일이 없사오니.
그 어쩐 일이니까.
그 어쩐 일이니까.
그것도 한 호흡이에요. 그 어쩐 일이니까.
그 어쩐 일이니까.
한 번만 더. 그 어쩐 일이니까.
그 어쩐
재밌죠?
네.
네, 그러면 어, 오늘날 대전시부터 그 어쩐 일이니까까지 쭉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하고 같이 한번 해보게요.
네.
세 번 하게요.
네.
그래요. 시작. 오늘날 대전시에 참난 일이 없사오니 그 어쩐 일이니까. 한 번 더. 두 번 남았습니다. 시작. 오늘날 대전시에 참난 일이 없사오니 그 어쩐 일이니까. 한 번만 더요. 시작. 오늘날 대전시에 참난 일이 없사오니 그 어쩐 일이니까.